네, 제가 일단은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네. 제가 요즘 영상 못 올렸는데 제 스케줄 바쁘고 또 그 뭐였더라, 좀 바쁘고 좀 시험이 좀 앞당겼다 좀 가까워지다 보니까 좀 그러다 보니까 좀 늦은 그런 부분인 것 같네요. 네. 앞으로는 영상이 조금 늦어 이제 좀 지더라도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근데 영상 아예 못 올릴 수도 있어요. 지금 시험 좀 가까워져가지고. 네. 일단 작담이 좀 귀엽네. 제가 이번에 또 소개할 게임은 공포게임 그래니! 네. 아우, 그래니! 아우, 그래니라는 게임입니다. 네, 아우, 진짜 이상하네요. 네, 일단은 이 게임은 김앤파님께서 이미 소개하신 적이 있어요. 그리고 또 공략법도 소개하셨는데 제가 일단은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진짜 좋으니까 이지 모드 가겠습니다. 자, 소리 좀 키우고요. 일단은 데이 1이라고 이제 나오거든요. 이제 총 기회가 5번인데 그걸 다 소모하면 죽습니다. 네. 그리고 데이 1 때 할머니한테 들키면 이제 기절 당해요. 근데 이게 아쉽게도 튜토리얼이 없거든요. 이렇게 이거 조작바도 움직이는 겁니다. 네. 요걸 움직이는 거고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를 조정하시면 요거를 컨트롤 이렇게 하시면 좀 무겁게, 아니 좀 가볍게 이렇게 하시면 좀 무겁게, 네, 이렇게 합니다. 가볍게. 이 손동작 누르면 이제 아이템을 열거나 또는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할머니 나왔죠? 일단 할머니가 저 발견했습니다. 일단 바로 이게 이제 소개 좀 하다 보니까 그러는데 시작하자마자 바로 화장실 가야 돼요. 왜냐하면 화장실에 다시 들어오기가 힘듭니다. 근데 3층에서 떨어져서 아이템을 찾으면 되지 않냐 하는데 할머니가 그 떨어지는 소리 듣고 쫓아와요. 네, 김앤파님 그 방송은 좀 더 재밌는데 저는 이거는 그냥 잠겼네요. 야, 할머니한테 죽으면 잠긴다 보니 얘들 그냥 도자기 들고 할머니 호출합니다. 아우, 진짜 안 될거죠. 침대에 가서 숨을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할머니 이제 이동은 봐야 돼요. 할머니가 이제 밑으로 내려가는지 아니면 화장실로 가는지. 할머니가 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못 죽입니다. 왜냐면 AI가 똥 멍청이기 때문이죠. 네. 하지만 할머니가 가까이 있을 때 들키면 할머니가 무섭게 몽둥이를 뗍니다. 이렇게 할머니 한번 농락해주고 있다가 이렇게 다 다시 줍니다. 머리가 쳐줬다가 참고로 할머니한테 들켰다 가면 저기 지뢰 놓습니다. 아, 덫에 걸리면 덫에, 그지? 이제 할머니가 그 덫 걸리는 소리 때문에 쫓아와요. 밑으로 내려갔죠? 다시 용감하게 닫아주고 열고 열고 없고요. 저 빨간색깔 톱니바퀴 이따 먹을게요. 이 상자를 이게 밀친 다음에 상자, 아이, 똥 컨트롤, 아이. 아, 죄송해요, 여러분들. 제가 컨트롤 좀 미숙하더라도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제 여기 있으면 할머니한테 절대 안 죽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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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이템이 이게 랜덤으로 있기 때문에 일단 리퍼 확인됐습니다. 화면 소리를 들으면 할머니가 쫓아옵니다. 네, 저는 진짜 김일파님은 이거 3분만 익히셨는데 와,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저는 이거 못 깨거든요. 일단은 되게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일부러 이런 겁니다. 할머니 유인하기 위해서. 이게 고인물이란 소리가 좀 많이 들리거든요. 이것도 꽤 재밌어요. 이제 들었죠? 잘 숨어줍니다. 이제 석궁이나 아이템이 있는데 여기서 석궁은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게 단계가 높아질수록 석궁을 쏘면 할머니가 그 기자한 시간이 짧아질 뿐만 아니라 그 할머니 이동 속도가 좀 더 빨라집니다. 할머니 맞습니다. 왔어요. 네, 올 겁니다. 아마도. 할머니 이지라서 되게 할머니 움직임 되게 느려요. 자, 할머니 저 갔을 때 문 닫고 이 도르래를 내리고 요 가스 온을 하면 할머니 기절합니다. 네. 차고에서 아이템 같은 거 해주고, 이거는 석궁이 없을 때 추천드리는 방법이에요. 하지만 여기 가까이 가면 할머니 몽둥이 버그도 있어서 할머니 몽둥이 맞을 수 있어요. 이렇게 가까이 가면. 그리고 절대 이거 열어주면 안 됩니다. 네, 2분입니다. 이지에서는. 제가 일단 착했는데 2분이면 일단은 되게 여유롭거든요. 예, 일단 여유롭기 때문에 일단 할머니 시체가 있죠. 네. 이 망치가 있는데 할머니 이제 소리 들어도 이제 부활을 이제 못하기 때문에 일단 망치를 빨리 써줘야 돼요. 어떤 아이템은 빨리 써줘야 돼요. 네, 일단은 망치를 한 번, 두 번 써주고요. 이제 석궁이나 아이템 쓸 겁니다. 네, 석궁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바로 쓰진 않을게요. 아직 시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 3층 가지고요. 요거에 CCTV가 있거든요. 이 CCTV 일단 부셔야 되는데 이 가운데 판자를 뜯어내고요. 여기 다시 붙이고, 잘못해서 이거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버리고, 이제 저는 안전하게 갈 거기 때문에 여기서 문을, 네, 잠겼네요. 네, 망했어요. 여기 조심하세요. 여기 3층에 떨어지면 죽어요. 네, 떨어지면 죽습니다. 네. CCTV, 아, 보신 다음에 이 나사를 촉, 촉 빼줍니다. 이제 할머니가 슬슬 부활할 시간입니다. 주세요. 망신 다 쓰니까 버려주셔야 돼요. 네. 할머니가 아직 부활하기까지 아직 몇 초가 남았기 때문에 빨리 석공키를 먹고 저는 좀 안전하게 플레이하겠습니다. 여기 지하실 여기 있거든요. 여기 딱 들어가면 할머니가 아직은 안 오네요. 이 종소리 하면 할머니가 들어옵니다. 할머니 아직 부활 안 한 것 같아요. 네, 저는 이 게임은 그냥 단순히 소개하고 플레이하는 겁니다. 네, 더 자세하고 재밌고 또 세세한 공략을 좀 듣고 싶다면 김앤파님을 찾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할머니 온 것 같아요. 이 문 연 소리는 할머니 단두대에 왔다는 소리인데, 저기가 단두대 방이라고 하더군요. 왼파님은. 할머니 이 친구 되게 느려요. 이지 모드에서는. 좀 제대로 플레이하고 싶다 하시면 노멀 모드라는 데 가서 싶습니다. 10분인가 이쪽에. 할머니 이거 못 들은다. 왜냐면 할머니는 돼지기 때문이죠. 네, 돼지예요. 진짜 진짜 돼지입니다. 진짜 돼지기 때문에 못 들어와요. 아, 이거 좀 위험한 방법이긴 한데 여러분 따라하지 마세요. 네, 이거는 왼파님께서 또 이제 방법을 가르쳐 주셨는데, 이 종소리를 이 선에 냅니다. 그 할머니가 저쪽 문을 들어오면 이쪽 문은 할머니밖에 못 들어와요. 제가 저쪽 갈 수 있습니다. 이상하다, 할머니 안 오네. 왔죠? 왔을 때 바로 직진하세요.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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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문 잠겼습니다. 할머니 저쪽으로 들어오실 거예요. 어우, 깜짝이야. 아우, 할머니.
문 닫아주시고 이제 들어가셔야 돼요. 할머니 이지 모드라서 속도가 느린 거지 노멀 모드에서는 좀 빨립니다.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저도 석공 열고 공 먹고 화살 들고 이렇게. 일단은 안전하게 합시다. 안전하게 안전하게 할머니를 유인합니다. 네. 할머니 소리로 인해서 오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아이템을 잘 이제 못하기 때문에 왼파님 공략을 보시고 오셔야 됩니다. 진짜 왼파님 공략을 보시면 이제 좀 이해가 될 거예요. 일단 화장실 못 들어가서 일단 망했는데 일단 바로 화장실 들어가셔야 돼요. 화장실 바로 빨리 나와요. 화장실은 싸주고 한번 기절시켜주고 비키삼! 네, 비키 할머니 이제 기다리고 기절시켜주고. 이제 미친 할머니. 네, 석공은 어차피 쓸 거기 때문에 리퍼는 꽤 많이 써야 돼요. 리퍼는 빨리 많이 써야 됩니다. 일단은 거기 3층 감옥 있죠. 거기에서도 빨리 써야 됩니다. 지금 2분밖에 하면 기절 안 하기 때문에 빨리 이제 여기서 한번 잘라줬다가 현관 써줘야 돼요. 현관이 현관 써주고 이제 파랑키라는 거 얻어야 됩니다. 이제 한번 화장실 들어가줘야 돼요. 화장실 아이템이 변기 여기 없고. 네, 이런데 확인하는 이유가 딱 한 가지입니다. 이런데 확인해주고 아이템이 있으면 이제 그거는 You are the good a granny has n 뭐라는 거야? 전 영어를 못합니다. 네, 화면 안 왔죠? 그래서 싹 잘라주고 이 여자 할머니는 못 와요. 왜냐면 제가 기절시켰기 때문에. 이 도드네. 아시댁. 되겠다. 난 여기 숨어있겠습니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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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온 것 같거든요, 지금. 할머니가 지금 부활한 것 같습니다.
아, 소리 괜찮아요. 오, 할머니 금방 부활했네요. 아마도 제가 그 소리를 좀 많이 내다 보니까 할머니가 빨리 부활한 것 같습니다. 그 영어가, 아, 불안한데 지금. 아, 망했다. 돌리는데 이것도 소리가 나가지고 이거 돌릴 때 아마도 할머니가 안 올 거예요. 와도 저기 지금 문 열려있죠. 저기 바로 들어가서 숨으면 할머니가 못 뜯어. 그 자기가 보고 있는데도 못 잡아요. 왜냐 할머니는 똥 멍청이 플러스 돼지기 때문에. 멜론은 이제 여기다가 껴서 욕심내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나이스. 이 파란키로 이제 웬만한 이제, 예, 웬만한 이제 집에 도망 이제 치기 위해서 필요한 아이템 다 웬만한 다 완성했어요. 네. 아닙니다. 지금 할머니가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석공이 어디 있는지 모르거든요. 네, 제가 멍청해서 좀 까먹습니다. 아무도 석공을 일단 미드키 이거 써서 할머니를 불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할머니 지금 와야지 이게 성공한 거거든요. 근데 이게 단점이 뭐냐면 잘못하면 제가 죽을 수도 있어요. 그 위험 감수하고 해야 됩니다. 할머니 계속 안 오는데. 네. 그러면 일단은 여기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제발 와주세요, 할머니. 시간이 없단 말입니다. 아, 제가 이게 왜 빨리 찍냐면요, 지금 제가 또 어디에 가야 되기 때문에. 아, 진짜 할망구 진짜. 아, 망할 할망구.
아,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불안하게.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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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의점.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 왔다, 왔다. 하면 발자국 소리가 들려요. 할머니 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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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닫고, 이거도 할머니 문 닫고, 가스 on 해주고, 오케이. Big picture. 이제 이쯤에서 다시 이제 석공이 다시 등장할 때입니다. 아, 이제 석공 없이는 진짜 못 깨요, 여러분들. 대충 안 돼. 왼팔도 석공 없이 절대 못 깼죠. 네, 그처럼. 하면 이제 그래니는 아주 now gone to for about two. 아우, 영어 몰라. 어쨌든 2분 동안 기자했다는 소리입니다. 일단은 2분 안에는 어디 가야 돼. 일단 여기에서 이 카드 카키 있죠. 이거 일단 열어주고, 네, 아무것도 없고요. 버려주세요. 바로 쓸모도 없는 거. 아무것도 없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파란키는 빨리 현관에 써줘야 돼요. 할머니가 저렇게 사전데 바로 부활하진 않아요. 할머니는 아직 2분이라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할머니가 리스폰 이제 다시 부활하기 위해서는 필요합니다. 파란키. 이제 코드라는 거 찾아야 되는데, 코드는 이제 왼판이 공략 보시면 나와 있어요. 할머니 그 석공은 어디 갔지? 아, 기억 안 나면 망하는데. 이 잘 기억해야 되거든요. 아이템의 위치들. 샷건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샷건은 그 부품은 조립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석공을 다시 들고, 더 이상은 이제 아이템은 이제 버튼 눌러서 네. 요 테디는 안 건드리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거 건드시면 할머니가, 네, 빡칩니다. 네. 할머니가 진짜 화가 나셔가지고 잘못하면, 네, 그냥 죽어요. 할머니 이동 속도가 빨라지고 눈이 빨개지고요. 그리고 이제 공격 속도가 더 빨라집니다. 예, 이제 필요한 거는 코드인데 아직 2분 지났나? 어쨌든 마스터키 한 거 찾아야 돼요. 수박 썼고, 아, 지금 아이템이 다 위치가 지금 수박에서 파란키 얻었죠. 필요한 건 사각키라는 건데 사각키가 어디 있을까?
할머니 옵니다. 할머니 와요. 와요. 슛. 할머니 기절시켜줍니다. 아, 나 드라이버. 아, 나 진짜 멍청인가? 아이, 진짜 할머니. 저기 꺼지세요. 여러분들. tv드에 요거 안 하는 TV. 네. 그래서 이제 드라이버라는 거 얻어줘야 되는데, 드라이버를 뿅! 이제 싸주고요. 드라이버는 빨리 써줘야 돼요. 이제 코드하고 마스터키라는 거 찾으면 되거든요. 그냥 하면 다시 부활했겠죠. 아, 진짜 제발 빨리 끝나자. 제발 빨리 석궁만 이제 하면, 오케이, 사각키. 이 사각키는 요 지하실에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사각키를 바로 쓰진 않을 거예요. 할머니 벌써 부활했어? 버리고 석궁 빨리 먹을게요. 지금 아직 시간이 한 조금 더 있기 때문에, 제가 왜 이 석궁은 뭐냐? 위험하기 때문이죠. 일단은 고 이렇게 문 닫아주고, 이 문 닫아주는 게 엔간 효과가 있어요. 할머니가 조금 멈춰요. 네. 하, 제발 이제 꽂는 거, 이거 뭐라고 해야 되나, 그 톱니바퀴 이제 구하면 됩니다. 아, 요번 영상이 조금 길 것 같네요, 여러분들. 안전하게 하고 있어 할머니 좀 더 이제 할머니 부활했을 겁니다. 뭐 안 있으면 말고요. 할머니 제발요. 아씨, 할머니 진짜 안 오시네. 할머니! 아, 할망구! 아, 진짜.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앙, 기모띠! 네, 할머니 기절시켜버리고요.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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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모띠. 아싸. 제가 왜 그랜니 아니.